선생님 오늘 제에 오셨는데요. 어, 제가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신라 충신 박제상 공신의 그 추모제죠, 제에. 제를 모시는데 저는 오늘 알자를 맡고 있습니다. 그 총관을 모시는 사람.
선생님은 오늘 제에서 어떤 걸 담당하시게 됐나요?
어, 저는 전작이라고 어, 어, 사돈이 떠준 술을 헌관에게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행사장 주변에 계신 참배객들은 간살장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정의원이 밖에 계신 참배객분들 및 헌관 제집사 여러분도 간설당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울주문화원 사무국장 이상훈입니다. 이십 년 어르신 문화 프로그램의 어르신 문화예술 교육 지원 사업에 공모하여
충렬묘 초헌관 울주군수 이선호, 안관 울주군의회 의장 강정태, 초헌관 울주문화원 부원장 홍전문 회각사 입치배위. 알짜는 헌관을 모시고 밖에 홍전문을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예, 고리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 여기 알짜, 알짜 나와서 안내하세요. 예, 예. 헌관을 모시고 가요.
상경에는 조금 빠른 걸음으로 입치합니다. 자의 송관 배, 어, 웅치, 대, 만세비, 만수, 세수, 시장, 세수, 사사수.
알자진 초헌관 지자 헌관급 참제자 개국궁 재배. 헌관님하고 참제자 모두 두 분 절합니다. 진홀 국궁 배
향을 세 번 사르시오.
국향배
북향하여 꿇어 앉으시오.
집사연배.
축은 패백 광주리를 헌관에게 주고 헌관은 받아 헌패 후 축에게 주어 신위 앞에 올리시오.
축은 폐백 광주리를 헌관에게 주고 헌관은 받아 헌패 후 축에게 주어 신위 앞에 올리시오. 인도하여 서쪽을 향해 서시오. 사주는 볼을 벗기고 북향에 꿇어앉아 꿇어앉으시오. 봉작은 술잔을 헌관에게 드리고 헌관은 헌작하고 전작에게 주어 신위 앞에 올리시오.
열기 반일정충 천재불민 넘.
집사 신이저 찬인인 종헌관의 간세위 북향립 진월 관수 세수 지폴 인해 준소 서향립 이전 북향괴 진월 집사 역괴.
전작에게 주어 신위 앞에 올리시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시간 관계상.
또 저희 문화원에서도 오늘 부원장 다섯 분이 다 오셨습니다. 를 모시지 못했습니다. 근데 어르신들은 많이 서운하시겠지만 우리가 모셔가지고 국밥 한 그릇도 못 드리고.
원장님을 비롯한 부원장님 그리고 이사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 보존회 김영달 회장님을 비롯한 이 두동에 계시는 보존회 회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문화, 전통, 예술, 이게 우리 울주의 먹거리, 아니 대한민국의 먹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도 울주군도 잘 전통 보존하고 개성 발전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신문화의 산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울주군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들과 함께 하는 어떤 문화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모든 전력을 다 기울여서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고 코로나 극복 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박제상 충열공 어, 추모제를 어, 여기 계신 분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오늘 함께 해주신 재집사 여러분께도 에, 감사드립니다. 매년 저도 작년하고 여기 오늘 또 어, 안관을 했습니다만은 마음가짐을 새롭게 해봅니다. 에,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문화전통을 울주군에서 잘 개성 발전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교훈이 될 수 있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박제상은 정말 우리 어릴 때 교과서에서 많이 배웠던 인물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전통, 좋은 교훈 잘 남길 수 있도록 우리 울주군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